나 진짜 어이가 없어. 얘 아직도 안 가고 여기서 자고 있다? 얘 진짜 집에 안 갈 건가 봐. 홍삼이 젊었을 때 생각나. 남의 집에서 자기 집처럼 살던. 어떻게 보면 얘가 홍삼이를 잇는 차세대 주인공이 아닐까? <laughs> 특성 아직 하나도 모르고. 아니, 그보다 얘 겉모습을 바꿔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안토니오입니다. 성형을 시킬 건 아니고 얘도 대박이처럼 그냥 머리랑 옷만 바꿔줄 거예요. 성격! 성격 뭐야? 덤벙거림? 수영이 좋아. 섬마을 살아서 그런가? 잠꾸러기! 아, 그래서 우리 집에서 자꾸 자나봐. 야, 너 잠꾸러기야? 귀엽다. 천재! 솔직히 어떤 심들은 보통의 심들보다 더 똑똑합니다. 아, 역시 똑똑한 애였어. 천재라서 그때 우리 집 와가지고 막 계산하고 막 그런 동작을 그래서 했나 보다. 뭐 이런 특성이 있고. 자, 그럼 한번 좀 바꿔줘 보자. 훈남으로. 음... 음... 아니면 모자를 씌워보자. 이건 뭐지? 아, 묶은 거. <laughs> 이런 머리도 있네. 꾸러기 모자. 뒤로 쓴 모자. 순박이 따라서 이렇게 앞으로 쓸까? 아, 얘가 왜 이렇게 고딩 같지가 않지? 아니면 얘가 이제 자전거 타고 다니니까 헬멧 비니 쓸까? <laughs> 어, 이거 괜찮다. 어, 이거 좀 괜찮은데요? 시원해 보이고 이걸로 갑니다. 아, 이게 제일 낫다. 이게 제일 낫고, 눈썹은 지금 너무 약간 화가 나 있는 건가 억울한 건가 그런 느낌이 드니까 이렇게 모양을 바꿔봐. 오! 어, 조금 바뀌어가고 있죠, 조금씩. 얘도 볼에다가 생기 넣어주자. 이 생기를 넣은 것만큼 최고의 화장이 없어. 입술도 생기 정도? 코만 어떻게 해달라고요? 아, 왜요? 순박이 대박이도 안 해줬는데 어떻게 안토니오만 해줄 수가 있어요. <laughs> 왕코니오라고요? 아, 안토니오 너 별명 생겼다. 왕, 왕코니오래. <laughs> 옷을 바꿔보자. 이게 옷이 또 문제야. 이게 뭐야. 아, 뭐 입힐까? 어, 이거 약간 크롭티 아닌가요? 크롭티다. 와, 확실히 옛날 패션이 돌고 도는 거구나. 요즘에도 먹히는 크롭티. 요거 이쁘다. 요거 색만 좀 바꾸면 이쁘겠다. 아, 이거 훈남옷 아니에요? 알겠어요. 아, 지금 신발도 문제인 것 같아. 신발부터 바꾸고 오자. 일단 맨발을 신어볼래? 이건 뭐예요? 이런 왜 종이 신발이 있어? 와, 이렇게 해진 신발도 있어. 아, 안토니오한테 좀 어울리는데? 이거 되게 컨셉 잡아서 하기 좋은 신발이다. 안토니오가 되게 맨날 뛰어다녀서 신발이 다른 컨셉으로 이거 어떨까요? 훈남한다면서요. 그러니까 저거 신은 훈남. 아, 음... 어! 멋있다. 이거 어울리죠? 이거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좋다. 딱 꽂혔어요. 느낌 있다. 우리 집에서 얹혀 살지도 모르니까 잠옷은 해줘야 될 것 같아. 잠옷을 제대로 된 걸 챙겨 입을래? 위아래 좀 맞춰줄래? 요런 색깔 입혀야겠다. 우와! 이거 되게 전문 장비 같다. 얜 섬에서 오래 살았으니까 이런 거 갖고 있을 것 같아요. 수영복은 이걸로 해줄까? 어, 멋있네. 그 어떤 옷보다 멋있네. 그러면 요렇게.
소수.
이제 인게임에서 보면 또 다르다. 게임 속에서 봅시다. 이제 훈남이 누워서 자고 있다. 아니다. <laughs> 약간 그래도 그전보단 낫지 않아요? 얘 근데 언제까지 우리 집에 있을까? 진짜 궁금하다. 지금 가족들이 다 자고 있어. 어, 내일이면 첫 출근이야. 대박이 긴장 중. 어, 누구 일어났나 봐. 순박이 일어났다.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 어, 근데 무슨 저한테도 사진이 많네요. 이거 어디다 꺼내놓을까? 아, 이게 온 가족 주머니에 다 들어가 있구나. 사진이 그리고 또 있는데. 이거는, 어? 홍삼이 사진이다. 옛날에 찍은 거다. 어릴 때 기억나요? 옛날 집에서 요거 머핀 선물해주고 그거 먹는 거 인증샷 찍었던 것 같은데? 헉, 남는 건 사진밖에 없구나 진짜. 어, 이것도 홍삼이다. 홍삼이가 머핀 먹는 거 이거 딱 찍었는데. <laughs> 야, 이게 심세상에 있었네. 할머니 사진이다. 사진 많이 찍어야 돼. 우리 그것도 있는데. 캠코더도 있어. 이거 순박이가 들고 다니면서 찍자. 이거 찍어서 티비로 볼 수 있잖아. 홈비디오 녹화하기 해보자 해보자. 오빠를 좀 찍어줄까? 오빠의 첫 출근 브이로그. 오빠가 오늘 처음으로 출근하는데 일로 가봐. 그거 먹고 일로 가봐. 오빠가 일어나는 모습부터 한번 찍어봐야겠다. 가서 오빠를 깨우고 깨움과 동시에 홈비디오 녹화해. 자, 카메라 들었어. 오빠 일어나. 녹화 시작하기. 자, 오빠 일어나. 지금 녹화하고 있어. 배터리 없대. 오빠 냄새나. 얼른 가서 씻어. 무슨 생각해? 어, 무대에 서고 싶어? 첫 출근 날 왜 그런 생각을 해. 녹화 정지. 브이로그 찍었습니다. 방금 녹화를 마치고 디스크에 저장했습니다. 홈무비 보기. 오빠의 첫 출근 날. 이제 출근 준비하는 오빠 옆에서 이걸 틀어놓는 거지. 오빠 내가 이거 찍었다. 오빠 시장 선거 나갈 때 혹시 쓰일까 해서. 어, 이거 봐. 대박 일어나는 거. 어, 짱 신기해. <laughs> 진짜 브이로그 같아. 와. 아, 뭐 그런 걸 봐, 너는. <laughs> 자, 여기까지 보자. 오빠 부끄러울 테니까. 이제 진짜 대박이 출근 준비합니다. 오, 알아서 하고 있다. 위생만 좀 챙겨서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직장 가면 밥도 주지 않나? 호기도 차지 않나?
Zopitani ha, Zopinika, Zopitani na, Wasami ba konika.
출근하기 싫은 것 치고는 굉장히 흥얼거리네. 얼른 먹자. 아홉 시에 출근이다. 신문도 보고 가야 돼. 대박이 이제부터 갓생이다. 빨리 빨리. 어, 누가 빵빵 했는데 방금? 안토니오는 곧 가봐야 합니다. 그는 달리 갈 데가 있습니다. <laughs> 아, 나 이 알림 왜 이렇게 웃고, 웃기지? <laughs> 이런 알림 처음 봐. 안토니오는 곧 가봐야 된대. 아무도 붙잡지 않았는데 곧 가봐야 된대. 그는 달리 갈 데가 있대. 진짜야? <laughs> 달리 갈 데가 어디에 있어? 졸린 것 같은데. 어디가? 어, 대박이 벌써 순간이동해서 출근했어요. 자, 가가지고 상관을 위해 심부름하기를 저절로 하고 있네요. 그 사이에 얘 어디 달리 갈 데가 있나 보자. 어디가 어디가? 오, 또 뭐 보트 같은 거 타고? 우와! 이 좋은 보트 있다. 어릴 때 타던 거랑 다르잖아. 따라가 보자. 아, 학교 가나? 순박이도 학교 갔나? 어, 학교 갔네. 야, 이렇게까지 멀리 간다고? 이쪽이 뭐지? 어, 학교 맞나 보다. 학교 간다, 학교. 근데 지각이다, 얘. 아홉 시가 넘었다. 순박이랑 열심히 공부해. 순박이 최선을 다할 거야. 경영인이 돼야 되니까. 그리고 대박이는, 오, 시청이랑 그렇게 멀지 않구나. 바로 옆이었구나. 이쪽으로 보트를 옮기자고요? 학교랑 무지막지하게 멀었구나. 여기가 집인데 여기가 학교였어. 그럼 중간 정도로 여기가 좋겠다. 여기로 위치를 바꾸겠습니다. 오, 움직인다, 움직인다. 지금 우리 집뿐만 아니라 곳곳에 뭔가 부지런하게 뭔가가 많이 움직이고 있어. 자, 이제 대박이는 곧 일이 끝납니다. 스트레스 쌓임. 대박이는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신나는 일을 하면서 즐겨야 합니다. 지금 좀 자기랑 안 맞는 직장 들어가서 스트레스가 쌓이고 있어. 뭘 하면서 스트레스 풀지? 여가를 즐겨야 될 것 같은데. 어? 이 사람? 길메르모 이차카? 이 사람이 우리 슈퍼마켓에 뭔가 꺼림칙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고 제보했던 사람인데 그게 도대체 뭐였을까? 물어보고 싶다. 하지만 물어볼 수 없죠. 우리 할머니밖에 모르는 사건이었어. 이 사람 따라가서 집이 어딘지나 볼까? 그리고 우리 상사의 집이 또 이 사람의 집과 같을 테니까 어딘지 알아두는 것도 나쁘지 않다. 어...
여기? 여기다. 이차카. 오, 여기다, 여기다. 상사한테도 잘 보여야 되니까 가야 될 수도 있어요. 야, 돈 벌어갖고 나왔다. 백사십삼 시몰레온 벌었습니다. 자, 집으로 바로 가지 말고 우리 상사님은 언제 끝나시지? 와, 왜 이렇게 관계가 좋아요? 오늘 심부름을 잘 들어줬나 본데, 대박이가? 벌써 좋은 친구 됐는데? 어머, 카롤리나 이차카와 즉흥 합주하고 싶대. 이분이랑 오늘 직장에서 뭐 일하면서 얘기하면서 나는 연주가 좋다 뭐 이런 얘기 했나 봐. 이분도 연주를 좋아하시나? 사방치기 놀이도 하고 싶어 그분이랑? 아, 이분이랑 베개 싸움 하고 싶었던 거야? 어, 되게 친해졌는데? 저 그러면 댁으로 가겠습니다. 네, 대박이 승진을 위해서 아부떨러 갑니다. 오, 집 되게 좋은데? 와, 무슨 집이 이렇게 한 계단 올라가야 있어? 우와, 이거 성 아니야, 성? 성인데? <laughs> 아니, 이렇게 좋은 집에 두 분이 사세요? 야, 뭐 이런 집이 다 있냐? 가보자. 방문하기. 이차카 가가 이 섬의 고대 왕족이라고요? <gasps> 이, 여기 왕족 집이에요? 뿔이 있는 집이야? 근데 얘 왜 못 올라가? 되게 섣불리 못 다가가네, 집에. 대박이는 카롤리나가 부자인 것을 알았습니다. 아, 딱 봐도 저도 그렇게 느꼈어요. 어, 여기 있다. 와, 여기가 방인가 보죠? 게스트룸인가? 꼭대기는 게스트룸 같은데? 어, 그리고 이게 누구죠? 손님이 있었네. 저 들어가도 돼요? 초대받은 거 맞아요, 저? 와, 방이 몇 개야 도대체? <gasps> 안에도 수영장이 있고 밖에도 수영장이 있고. 야, 여기 밥 먹는 데야? 진짜 왕족이 맞구나. 안에 놀이터도 있고. 어, 대박이 들어왔네. 야, 내 상사의 집이 이렇게 좋다니. 길 잃어버리겠다. 어디서 만나죠, 우리? 의원님. 아, 여기 계신다. 나도 일로 가야겠다. 에베라도 이차카. 아, 얘가 아들인가 본데요? 얘는 얘 친구고? 순박이랑 같은 학교 다닐 것 같아. 그러면 숙제하는 거 보니까 애들인데. 아, 결혼을 하신 분이었어요. 근데 왜 제가 면접 볼 때 반했을까요? 좀 떨어져 앉을게요. 갑자기 어색하네요. 아부하기. 다리 꼬고 앉아서 아부하면 어떡해. 아부, 아부, 아부 좀 들어주세요. 어? 별을 구경하자고 요청 받기?
So doy!
별을 구경하자고 저한테
Arna Nikaya Janzo, Laderna
Mm-hmm.
제가 먼저 아부하려고 했는데 이분이 먼저 별을 보재요.
Viv, Benwefna Malevna.
이거 로맨스 상호작용이라고요?
Barzol, Farwigar, Formigas.
Somnia, <laughs> Clef,
Lar Barney
엄마, 뭐 하시는 거예요? 대박이가 예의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고 있대요. 당장 그 일을 중지하지 않는다면 쫓아내겠어요. 우리 엄마랑 별을 보면 안 돼요. 얘가 얼굴을 부여잡으면서 싫어하고 있어. 야, 내가 그런 거 아니야. 니네 엄마가 보자고 한 거야. 이 엄마가 평소에도 그런가 본데?
Limzer.
나 나쁜 아이가 아니란다.
Moscow.
삐졌다. 얼굴 안 쳐다본다. 난 그저 아부를 떨러 왔을 뿐이야. 아, 또 어디 가셨어요? 아우, 집은 더럽게 넓어가지고. 아, 여기 있다. 아, 저 만들어주시려고요? 맛있는 거. 야채 엄청 많다. 채식하시나? 오, 뭐 샐러드 하시나 봐. 오, 맛있어 보여, 맛있어 보여. 아, 저 왔어요. 조금 다시 그 아부를 해야 되는데요. 아부, 아부, 아부. 이번엔 좀 받아주세요. 저 빨리 승진하고 싶어요.
Erk, Twinny.
Bahan.
오, 거만하단 특성 알아냈다. 아부하다가.
Benzi Chlubi.
오늘 참 배울 일이 많았어요.
Barzebni.
감사합니다.
Well.
멋진 분이세요.
Mm-hmm.
Ebtakutana. Bull.
아, 근데 점점 피곤해지네.
As a Zeb.
역시 상사한테 아부를 하다 보면
E Nadu.
Gerbzibsy.
급 피곤해져. 어, 얘 또 왔다. 또 감시하러 왔다. 빨리 먹을 거나 먹고 꺼져요.
Ronnie Jazufa Dulovi Naza.
어, 음악, 음악 얘기한다.
Arblegab.
언제 같이 합주하자고. 어?
Seep Gani Do.
어, 방금 분위기 뭐야? 어,
Wagaz.
Uh-huh.
방금 뭔가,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유혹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형, 정말 예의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고 있어요. 당장 중단하지 않는다면 쫓아낼 거예요. <laughs> 아니, 글쎄 내가 먼저 한 거 아니라니까. 아, 자꾸 막 다가오시네. 어, 그럼 저 다음에 저기 평가 때 잘 부탁드려요. 나 이제 가야겠어. 쟤 무서워갖고 안 되겠어.
Z. Oh, Baba Z.
<laughs> 계속 쫓아다니면서 엄마가 저런다고.
Durnabla. Zebadu. Ah, Mabida.
어, 저 아빠 아니에요, 저분은? 저분한테 들키면 맞을 것 같아요. 어, 그 집 아들이랑 빨간색 생겼다. <laughs> 어, 우리 집 왜 이렇게 뭔가 활기 넘치네요? 여기 모여서 같이 있고.
Deb.
어이구, 아빠. 아빠는 나이가 드셔도 이 체조를 꼭 하시네요. 옛날부터 이 체조를 꼭 했어. 매일매일. 아, 티비 보면서 하는구나. 건강 챙긴다. 쿠키한테 염색약 있는데. 나 젊을 때처럼 빨간 머리 하고 싶은데. 난 젊게 살 거야. 아, 옛날에 무슨 물약으로 했었는데 모르겠네. 그럼 셀프 염색해야겠다. 저 올리브영 가서 하나 사와가지고 외모 바꾸기. 그래서 한나랑 젊게 낭만적으로 껴안으면서 살 거야. 자, 염색을 해볼까?
Yabba Jub.
흰머리 말고 새빨간색. 아, 여기 있다. 요런 색이었나 젊었을 때? 이런 색으로 하고 요 끝에만 이렇게 하고 요런 뿌리 부분. 요런 뿌리 부분은 그냥 흰색으로 두는 거지. 아유, 염색 잘 됐다.
눈썹이요? 아, 눈썹도 했어야 된다고? 아, 눈썹 염색하는 거 깜빡했다. 지금 그런 표정이야. <laughs> 아, 눈썹까진 생각 못했다. 염색약 다 썼는데. 아무튼 빨간 머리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집은 왜 이렇게 잘 막히는 거야? 이게 싼 변기라서 그런 건가요? 우와, 근데 노인심이 변기 뚫는 거는 좀 다르다. 젊은 심들은 되게 팍팍팍팍 하는데 노인심은 살살하네. 어, 누구 전화와. 누구야? 한나? 한나가 누구한테 전화가 오지? 장난 전화인가? 여보세요?
Uh, Charta Blockna.
아, 잘못 거셨어요?
Dorna.
아, 바람 피는 줄 알았네. 한나한테 데이트 신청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난 또. 아, 맞다. 한나 이거 하고 싶다고 했는데. 사방치기 경기 한 판 이기고 싶어 했는데 아직도 생각하고 있네요. 여보, 올라오세요. 저랑 한 판 해요. 쿠키 노인심이니까 이길 수 있겠지. 어? 여보, 여기 없어요? 아, 너무 배고파서 못해. <laughs> 아우, 나 당이 너무 떨어져서 여보, 나는 못하겠어. 애들이랑 해. 나 운동할 힘밖에 없어. 대박이 자나? 아, 대박이 자고 순박이 자는데. 이거 먹고 같이 해요. 기다릴게. 아우, 위생도 너무 안 좋네. 아, 여보는 여보 챙겨 그러면. <laughs> 아, 나도 빨리 발 맞춰야지. 그래야 같이 느리게 걸어가지. 이거 안 되겠어요. 한나 노인까지 얼마나 남았냐고요? 어? 한나 오늘? 이제 열두 시 넘었으니까 오늘 우리 한나 생일 파티 엄청 거대하게 열어줄까요? 헉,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여기 사람을 다 부른 다음에 바다 한복판으로 나가는 거죠. 여기 막 뷔페 테이블 다 해놓고. 자, 우리 애들은 다 학교와 직장을 갔습니다. 어른들만 늦잠 자고 있어. 쿠키랑 한나 되게 이제 팔자 되게 좋지 않아요? 집에 재산도 넉넉해. 애들도 다 컸어. 데이기에 부담도 없는 나이고. 이거 뭐 애들 생각만 하면 돼 이제.
Yobi. Ya Allah.
저 오늘 생일이라 휴가 쓸게요.
Tigu.
아, 배고파. 그러면 쿠키스 일어나봐. 우리 나가서 밥 먹고 들어오자. 그동안 집을 내가 좀 손봐놔야겠어. 여기서 먹으면 되겠네, 우리 거. 홍삼호텔. 어, 수금도 할 수 있고. 레스토랑 가서 밖에서 다른 심과. 아, 주인이어도 일찍 열어줄 순 없는 거야? 아니면 스파라도 하고 있을까? 식당 열 동안 여기서 소금 마사지. 쿠키도 마사지 좀 받아. 편안하다. 스웨덴식 마사지. 요거 받겠습니다. 어, 좋다. 두 분이 나가 계시면 제가 그동안 집을 좀 부숴 놓을게요.
경찰 서류 빼돌리기? 경찰서의 우리 친구들은 대중의 눈으로부터 불운한 사건 한두 개 덮어주는 법을 배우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경찰서로 가서 분쇄할 수 있도록 서류를 입수하세요. 이 문제를 도와주면 승급이 보장됩니다. 하지만 서두르세요. 이거 좀 더러운 일 아닌가? 대중의 눈으로부터 불운한 사건 한두 개를 덮어주는 거? 하, 하지만 해야겠죠. 승급하려면. 더러운 일도 하면서 이렇게 올라가야겠지? 오늘 엄마 생일인데 빨리 배달해야겠다. 이게 더러운 일인데 대박인 더러운지 모르고 서류만 배달하는 거야. 더러운 건지 몰라. 그냥 배달하래서 배달하는 것뿐이야. 자, 이제 집을 비웠으니까 됐다. 이제 생일 파티 기획을 해야겠다. 오, 좋은데? 분수 나오고 들어오자마자 물 맞고 마사지 받고 있습니다. 홍삼 호텔에서. 마사지도 받을 수 있으면 진짜 호텔 맞네. 음식만 하는 게 아니고. 어, 여기서 보면 이제 파티장이 보이죠? 분수를 놓으니까 너무 좋다. 다른 것보다. 오, 이제 마사지 받고 다 나왔다. 여기서 이제 밥 먹어요.
Oh.
쿠키랑.
Oh, well, Nuka.
오, 뭐 들고 나왔어. 케이크 같은데 이거? 아, 키 라임 파이. 그리고 샌드위치. 자, 저쪽 가서 먹자고. 좋아요, 여보. 어, 여기 자리 좋다. 여기 앉아서?
Oh, Ipnada.
어? 어, 그러더니 쿠키 거 가지고 가는데 샌드위치? 여보, 나 그게 먹고 싶어, 갑자기. 바꾸자. 어, 그래, 여보.
I was!
어, 대박이 퇴근했다. 대박이 심부름 가자. 자. 아, 심부름이 바로 또 여기서 할 수 있는 거였나 보다. 나오자마자 심부름 갔었나 봐요. 이 대단히 불운한 은폐 작업은 능숙하게 처리되었습니다. 당신은 진정한 정치 전문가입니다. 비록 이 일은 공식 기록으로는 남지 않겠지만 당신의 도움은 승급으로 확실하게 인정받을 것입니다. 저 다음번에 승급하나요? 순박이는 끝났어? 어, 순박이는 벌써 집에 와서 어, 벌써 이거 하고 있는데? 좋아. 이제 파티를 기획해도 되겠어. 밥도 먹었겠다.
이야, 신난다. 생일 파티다. 자, 파티를 열어볼게요. 생일 파티. 어, 저녁 여섯 시가 좋겠고 수영복을 입고 오셔야 돼요. 어? 잠깐만! 피치즈 뭐야? 피치즈 왜 할아버지 됐지? 아, 그렇지. 쿠키랑 나이가 같을 거 아니에요. 쿠키랑 같이 먹었겠네, 그때. 그걸 잊었네. 되게 통통하고 귀여운 할아버지가 됐는데. 그리고 안토니오 너도 와. 매튜 망고도 와. 어, 이차카. 이차카 아들은 놓고 너만 와. 우리 쿠키 상관이니까 잭포터도 오고. 야, 러블리 너네 오지 마. 그때 보니까 나랑 좀 안 맞아. 그럼 우선 이렇게만 부르고 생일 파티 부르고 따로 부르고 싶은 사람들. 에? 뭐가 하트가 떴다고요? 에? 아, 이 아줌마 뭐야 진짜. 우리 가족한테 다 자꾸 하트 띄워. 아들한테도 띄우고 아빠한테도 띄우고 그리고 노인인데 큰일이구만. 어, 이제 하나둘씩 도착을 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산소통 메고 오고 있습니다, 안토니오. 자, 이제 아무도 여기서 벗어나지 못하게 요쪽으로 가볼까? 여기로 하우스보트 이동하기. 여기 막 상어도 다니던 곳인데 여기 좋다. 자, 가볼까? 손님들 데리고. 자, 이동합니다. 다들 즐겨주세요. 운전은 제가 할게요. 아, 근데 망고 매튜는 이게 수영복이세요? 이게 수영복인가 봐. 야, 너 하품할래? 입냄새나. 어, 잠깐만. 나 패트릭 파텔은 부른 적 없는데? 얘 왜 왔지? 어, 얘도 나이 먹었네. 얘 그 파파라치인데요. 언제 몰래 탔어? 얘 진짜 무서워. 야, 그리고 <laughs> 피치즈, 너 언제 이렇게 살이 쪘어? <laughs> 볼따구 봐. 피치즈예요, 피치즈. 알아볼 수가 없는데. <laughs> 통통한 할아버지 됐어요. 아, 귀여워. <laughs> 미소 짓고 있는 것 봐. <laughs> 왜 잭포터가 연주를 하고 있죠? 아, 대박인 지금 이거 운전하느라 다들 머쓱해 보여요? <laughs> 왜 이것도 갑자기 안 타는 거야? 이거, 이거 타세요. 아, 여기서 분위기 메이커는 대박인데 대박이가 운전하니까 이게. 여러분 좀만 기다리세요. 제가 운전만 다 하고 멋들어지게 기타를 연주해 보겠습니다. 아직 좀 더 가야 되네. 가다가 나이 먹을 것 같은데 여기서 멈출까? 여기서 해도 될 것 같아. 어, 여기도 풍경 좋아. 대단한 파티예요. 정말 감동했어요. 진짜로? 진짜 감동했어요? 어디 가세요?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직 우리 시작도 안 했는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아빠, 아빠, 아빠. <laughs> 아빠 어딨어? 아, 아빠 자면 어떡해. 엄마한테 꽃 줘야지. 엄마 어딨어? 여보.
지금까지 나랑 살아줘서 고마웠어. 앞으로도 잘 부탁해. 꽃부터 주고. 어떻게 멋진 파티를 여는지 좀 배워야겠군요. 다음에 봐요. 왜 근데 그렇게 도망치듯이 가는 거야?
Oh.
결국 우리 가족밖에 안 남겠는데요. 자,
Oh.
여보, 사방치기 내가 꼭 해줄게.
Roven.
한나의 생일 파티가 있습니다. 모두 모이세요. 아니, 결국 우리 가족만 남은 것 같아. 피치즈가 남아준 것 봐요.
Ah.
원래 우리 가족만 남아준 것 같아.
Ah.
초대했던 사람들은 다 가고.
Ah.
자, 그러면 촛불 불게. 우리 가족 더 잘 되자 앞으로.
Selfie Dardu.
이게 더 단란해 보이고 좋다. <laughs> 어우, 시끄러워. 언제 불 거야? 아, 좋아한다. 우리 진짜 좀 재벌집 생일 파티 같은데? 와! 한나는 노인이 되었습니다. 일을 제대로 한 적은 없는데 그냥 뭐 소일거리로 계속 다닐 거예요. 은퇴 안 하고. 아무튼 노인이 됐고 어수선한 가운데 <laughs> 생일 파티 됐다. 어때 어때? 한나 어때? 어머, 코 밑에 점 너무 매력적이다. 어휴, 근데 파티를 하긴 했나봐. 아주 설거지거리가 장난 아니에요. 앉을 수가 없어. 설거지가 너무 많아서.
Botaka Blart.
아, 콜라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엄마.
Whip Wab.
그래, 다음에는 주문하자꾸나. 어, 방금 무슨 소리, 이상한 소리 났는데?
Rafi Glashto.
어, 이 사람 뭐지? 누가 왔다? 어? 왜 다시 왔어요? 부르지도 않았는데 카롤리나 이착하게 다시 왔지? 와서 왜 그렇게 야유를 하고. 어?
Nisa.
아, 축하해주려고 다시 왔어요? <laughs> 아, 안 그러셔도 되는데 우리 다 끝났어요. 왜 혼자 뒷보고 쉬세요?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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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배님, 아, 우리 가족들이 불편해요. 이제 가주세요. 아, 선배님.
Kuznazi. Web job.
아, 인사를 제대로 못하고 가서 다시 왔어. 어? 알아냈다. 특성은 알아냈다. 바람둥이가 맞았다. 카롤리나가 스킨십을 좋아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 선배, 이 선배, 다시 온 이유를 우리 아빠 왜요? 우리 아빠 왜요? 어, 그건 안 된다고, 그건 안 된다고. 이러시는 거 너무 불편해요. 선배님, 친구 관계 중단하고 싶어요. <laughs>
Gashina.
저 이러시면은 회사 좀 다니는 거 어려워요.
Kariabo.
이러지 마세요.
Aww.
아, 진짜 안 되겠네, 이분. 이제 그만 가주세요. 어, 욕하고 가는 것 같아. 방금 눈빛이 되게 무서웠어요. 간다, 가. 아, 회사 가기 싫다. <laughs> 어우, 불편해.
Hmm. Bazu. Ah.